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이 차 곡선과 접선 관련된 강의 이어가도록 할게. 봐요. 이 차 곡선이 있습니다. 이때요. 우리 지금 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접선 관련된 것, 즉 두 개를 연립했을 때 판별식 D가, 판별식 D가 영인 경우 중근 떨어지는, 그죠? 중근 떨어지는 이 경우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접선 관련된 내용은요, 우리가 첫 번째로 문제 유형상 접점이 주어질 때던, 두 번째 기울기가 주어질 때던, 세 번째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질 때든 간에 이 문제인 게 이 차하고 일 차인 직선이 만났을 때에 접선 구하는 이야기라면요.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차피 접선은요. 어차피 접선은 직선이잖아. 직선이니까 접선은 직선이니까 미지수 몇 개짜리 놀이야? 미지수 두 개짜리 놀이라고 알겠냐? 아, 미지수 두 개만 처리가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보통 기울기하고 y절편, 그쵸? 일 차 함수 형태가 대부분이니까 기울기와 y절편 두 개가 처리되면 되는 건데, 봐라. 문제에서 하나씩은 다 주어져 있잖아요. 접점이 주어져 있으면요, 어, 정점을 지난 직선 활용하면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고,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요, y equal mx 플러스 k에서 기울기가 알려져 주어져 있으면요, 뒤에 있던 일, 저 y절편 k 값만 a제곱 더하기 뭐 젠장. 야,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엠엑스? 예. 요게 주어져 있으면 k 값만 알면 끝나는 거죠. 그렇죠? 얘만 알면 끝나는 거지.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져 있어도 어떻게 해요? 이 정점, 정점을 지난 직선 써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전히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상태, 이런 상태는 일 번, 삼 번은요, 이따 또 설명하겠지만 어차피 포인트가 이거야. 접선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미지수 두 개짜리 놀인데 문제 유형상 하나씩은 다 주어져 있다고. 어떤 형태든 간에 하나씩은 건져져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나머지 하나를 알면 되는데 그 한 개를 푸는 방법이 일반적 방법이 바로 이거다. 판별식 D가 영인 거 알겠냐? 어떤 문제든 간에 이 차와 직선 만났습니다. 접할 때 일반적으로 미지수 두 개짜리 접선 구할 때 미지수 두 개짜리 놀인데 하나씩은 문제에서 주어져 있으니까 정점이 주어져 있던 기울기가 주어져 있던 간에, 그죠? 우리가 이 접선 구하려면 나머지 미지수 하나를 하나를 결정하면 되는데 그 결정하는 게 바로 뭐다? 일반적으로는요, 판별식 D가 영이다. 왜? 이 차하고 일 차에 예? 접하는 상태의 일반적인 놈이 이거니까, 그렇죠? 해결책이 이거니까. 근데 이제 이걸 구할 때 우리가 지금 배웠던 미분이라든가 음함수의 미분이라든가, 그렇죠? 기타 등등 일반적 공식을 좀 유도하고 있잖아. 그래서 리뷰다. 접점. 접점이 주어졌을 때는 접점을 주어진 걸 노란색으로 엑스 원, 와이 원 할까요? 엑스 원, 와이 원. 그래서 이게 주어져 있다면 사실은요, y 마이너스 와이 원 다시 한번 써볼게. 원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지. 기울기는 몰라. 빨간색 몰라. x 빼기 엑스 원.
해서요. 이 m만 알면은요, 접선 끝나는 거잖아. 그쵸? 조건 한 개 끝났으니까. 이 m을 잘 정리해서 d equal 영 써도 좋지만 우리가 음함수의 미분법을 배워가지고서요, 접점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한번 일반적으로 다 한번 해봤더니 해봤더니 이 차 곡선상에서 이러한 공식을 써주면, 공식이 뭐야? 공식이 공식 공식은요. 공식이 아니, 공식을 활용하면은요, 바로 이 차 곡선상에서 접점 알고 있으면요, 끝나더라 이거죠. x제곱 대신에 뭘 집어넣어요? 엑스 원 x를, y제곱 대신에 뭡니까? 와이 원 y를, 와이 원 y를, 엑스 일 창 대신에는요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을, 와이 일 창 대신에 이분의 y 더하기 와이 원을, 어? 뭐 이렇게 뜨뜨뜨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바로 접선 방정식이 나타나더라. 이걸 활용하는 게 낫겠죠. 그렇죠? 끝났고, 이번 강의는 이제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야. 이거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지워버리고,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요. 기울기 이 번 기울기가 주어질 때 일단 이 차 곡선의 형태가 봐요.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은요 이렇게 있을 때 점근선이 중요하죠. 이렇게 있을 때, 자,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요, 원이나 타원 같은 경우에는요, 기울기가 딱 확정된 순간에 접선 몇 개? 보통 이렇게 두 개가 형성 날겠냐? 두 개가 나타나. 기하학적으로 딱 이해해 두세요. 아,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요, 원이나 타원은요, 어? 항상 접선 몇 개? 두 개가 등장한다. 포물선은요, 딱 접선 몇 개? 한 개가 등장하네요. 그쵸? 쌍곡선은요, 쌍곡선은요, 잘 들어. 이 점근선, 이건 알아둬야 돼. 이 점근선, 점근선보다 기울기가요, 기울기가 요 점근선 요거와 요거 사이에 있어요. 즉, 점근선의 요거와 요거, 요 사이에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잡혔으면요, 그러면요, 접선 한 개 딱 등장해. 접선 한 개, 아니, 한 개, 두 개. 몇 개? 한 개, 두 개가 등장해. 그죠? 어디 사이? 요거와 요거. 기울기가 점근선이 지금 이렇게 있잖아? 잘 들어. 이때요, 요 사이에 기울기가 잡히면은요, 이렇게 접선, 이렇게 접선. 근데 만약에 요 점근선 요거와 요거 사이, 파란색 요각 사이에 이렇게 점, 접선의 기울기가 잡혔으면 일단은요, 접선이 존재하지 않는다. 알겠어요? 이런 건 접선이 존재하지 않아요. 기울기가 요 각도 사이에 이런 기울기가 잡히면은요, 접선은요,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해 갔죠? 그러니까 얘는 접선이 존재할 수도 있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됐어요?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질 때 일반적으로 푸는 건 다음과 같죠? 일반적으로는요. 아니, 뭐 뭐랄까? 뭐 타원? 원? 타원? 좋아. 이걸로 할게. 이게 제일 간단하니까. 이건 그래 나중에 공식 외우라고 하지도 않을 거야, 선생님이. 포물선이 있습니다. 포물선이 있는데 접선이 있어서요. 접선을 빨간색으로. 몰라. 그런데 기울기 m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요, 일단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쓸 수 있잖아요. y는요, 엠엑스 기울기 알아요. 플러스 얼마? 뭘 모르는 거야? k. 이제 얘만 알면은 접선 확정되는 거지. 그치?
얘만 알면 되잖아. 그쵸? 얘만 알면 돼. 그래서 이 K에 관련돼서요, 이 포물선일 때는 우리가 별로 어렵지가 않아. 왜냐면 엠엑스 플러스 K, 그리고 이 자체가 별로 어렵지 않은 게 얘는 y가 x에 관한 항 두 개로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y equal mx 플러스 k를요, 어떤 이 차 곡선이든 간에 y 대신 집어넣고 x에 관한 이 차식으로 잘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 d가 얼마다? 영이다 써주면은요, k값 구할 수 있죠? 왜? m을 알고 있으니까. 미지수 k 하나, 식 하나. 그 식 하나가 뭐야? 판별식 d가 영이다. 이걸로 k값 수월수월하게 구할 수 있다고. 구할 수 있는데, 있는데 우리 기본형일 때에 한해서요. 기본형일 때 요 k 값을요, k 값을 일반적으로 한번 구해버리자 이거야. 그게 바로 공식입니다. 알겠어요? 공식. 그래서 포물선 같은 경우에는요, 공식이 있긴 한데 포물선이 어떻게 돼요? y제곱 equal 사 피엑스도 있고 x제곱 equal 사 피와이도 있어서 그런 것들 공식 두 개를 따로따로 외우느니 그런 건 머리 아프니까 그냥 집어넣고 판별식 d equal 영 쓰세요. 매우 간단히 나타납니다. 별로 어렵지 않게. 근데 몇 개는요, 좀 귀찮은 놈들이 있어서요. 그런 것들은 기본형일 때가 주로 다 시험에 등장하고 있으니까 기본형이 주어졌습니다. 기울기가 있으면요, 공식을 알고 있으면 매우 간단하게 우리가 어? 접선의 방정식을 또 구할 수 있다고. 기본형일 때. 아까 접점이 주어졌을 때는요, 일반적으로 무조건 성립했던 공식들이고 x제곱 대신에 엑스원 x를, y제곱 대신에 와이원 y를 이런 걸 넣는 게 일반적으로 성립하는 거고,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는요, 기본형일 때다. 기본형일 때 우리 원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해요. 원. 원. 자, 원 한번 모델 그리고 한번 볼까? 이쪽에서 봐봐. 야, 원이 있습니다. 원의 방정식. 가장 간단한 걸로 얘기해 줄게. 원의 방정식 일반적으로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얼마다? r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 이때 일단 빨간색 접선의 방정식이요. 이 접선의 방정식은요, 여기까지는 알죠? 왜요? 문제에서요, 기울기까지는 줬으니까 여기까지 아는 거고, 뭐만 알면 되는 거야? 주목, 주목, K요. 이것만, K값만, K값만 주어진, 이것도 다 주어져 있을 거고, 주어져 있으니까 M하고 R 이런 걸로 K를 표현해보자 이런 거야. 근데 너희들이 맨날 반복하는 짓이 이거거든. 이거거든. 뭐야? 아, 원래가 이거잖아. 엠엑스 플러스 K를 이번엔요, 여기다 집어넣어줘. 연립해주면 어떻게 해? X의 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예. 엠엑스 플러스 얼마 K의 완전 제곱이 R제곱 이렇게 돼서요. 자, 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요, 뭘 가져야 돼요? 접하는 거니까 중근 간다 아니야. 판별식 D가 영이다. 그쵸? 정리한다. m제곱 x제곱, 그러니까 m제곱 플러스 얼마 일 x제곱 하고요. 다음에요, 플러스 이엠케이 x 하고요. 더하기 k제곱 영이면 마이너스 r제곱 equal 제로요. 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요거에 판별식 d가 얼마 나와야 돼? 영일 때가 접할 때니까 짝수죠. 사분의 dx 갑니다.
B prime의 제곱, M제곱, K제곱 마이너스 A, C에서요. M제곱 플러스 일 하고요. K제곱 마이너스 R제곱. 잘 써라. 이게 영일 때 이걸 만족하는 뭘 하고 싶은 거야 지금? K값 알고 싶은 거라고. 알겠냐? K값. 정리해 줄게요. M제곱 X, M제곱 K제곱 마이너스 샬롱 M제곱 K제곱 샬롱 마이너스 M제곱 R제곱 더하기 샬롱 K제곱 샬롱 이렇게 정리 가능해서요. M제곱 날립니다. 남기 우리의 관심은 어디 있어요? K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다 붙여주면요. 결과적으로 어, 플러스 M제곱 R제곱 다음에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R제곱이 영이니까 K가 관심이 있죠? K가 궁금해. 넘기면 K제곱이 저렇게 돼서 따라 결론 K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루트에 M제곱 R제곱 더하기 R제곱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여기서 R제곱이요. R제곱 묶어낼 수 있죠? 묶어서 R 탈출하면요. 여기 있던 K 대신에 이제 뭘 써줘? 따라 결론 Y는요. 엠엑스 한 다음에 여기 있던 K 대신에 뿔마 R제곱 묶어 내보냈어. 뿔마 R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이요. 예. 이게 원의 방정식 기본형일 때에 이제 기울기만 알고 있으면요. 기울기, 기울기, 제곱 플러스 일, R 여기다 넣어주기만 하면요. 바로 접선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알아두세요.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아 이제 원의 방정식 기본형이다. 기울기가 주어져 있어. 바로 가는 거야. 접선은요. Y equal 기울기가 m이니까 접선 엠엑스 갈 수 있잖아. 갈 수 있죠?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얼마다? m제곱 플러스 일 여기다가 기울기 값 넣어주고요. 원래 있던 원의 반지름 넣어주기만 하면요. 바로 기본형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등장한다 이거야. 그치? 됐어. 응. 일 단락 지워버릴게. 자, 지워버리고요. 같은 방식으로 같으면 이건 이제 아까 선생님이 접점 구할 때도 해봤었지만요. 산수가 좀 더 복잡할 수 있는데 근데 원리는 똑같아. 원리는 이거야. 뭐냐면 다시 한번 해볼까? 이번엔 타원일 때다. 타원일 때. 포물선은요 공식이 있긴 한데 외우지 마세요. 왜냐면요 그냥 넣어가지고서 판별식 d equal 영 쓰면 금방 나와. 알겠냐? 산수도 복잡하지 않고. 근데 타원과 쌍곡선은요 좀 귀찮아. 귀찮기도 하고요. 기본형 시험에 나오는 건 맨날 기본형만 나오니까 기본형일 때 기울기 공식 알아두면 편합니다. 편해. 그러니까 익혀요. 타원은요 기본형이 뭡니까? 기본형, 기본형이요? 예. 중심이 원점일 때 타원의 방정식 기본형은 이거잖아요. 말로만 할게. 음. 이렇게 돼 있고 이때 기울기가 m이야. 이렇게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이렇게 접선이 하나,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원도 두 개가 있었잖아. 타원도 두 개가 있을 거라고. 항상 늘 언제나 always 그렇게 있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요. 접선 방정식은요. 우리 여기까지 쓸 수 있죠. y는요. 기울기가 m이니까 엠엑스까지 용감하게 쓰시고 여전히 누구만 모르는 거야? 아니 이 k만 모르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기본형은 맨날 나오니까 기울기 주어졌을 때 k 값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해가지고서요 표현해보자 이거야. 원래 이 방식대로 해서 숫자만 맨날 바뀌고 젠장 숫자만 바뀌고 맨날 똑같이 풀고 있는 거란 알겠냐? 숫자 m하고 a, b 값만 바뀌고 맨날 똑같이 풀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자고. y equal mx 플러스 k를 여기다가 샬롱 집어넣어주고요. 그 다음에요. 다 전개할 수 있죠. 그쵸? 다 전개할 수 있잖아. <laughs> 식이 복잡하다 얘기했다. 그쵸? 다 전개해놓고 어차피 판별식 d가 얼마다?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나올 거 아니야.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판별식 d가 얼마다? 영일 때 그때 k 값이 뭐냐? k로 정리해서 정리해주면요. 요쪽 부분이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고. 이 번. 자, 타원의 방정식, 타원의 방정식 기본형이 있을 때에 기울기 m인 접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아. y equal 기울기가 m이니까 mx 해준 다음에 뿔마 루트에 루트에 a제곱 m제곱 플러스 얼마다 b제곱. 아까 k 부분이요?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 그쵸? 요거는 말이다. 요 하나를 익혔으면요. 되게 좀 편한 게 편한 게 사실은 타원과 원의 차이는요. a제곱 b제곱이 원일 때 뭐예요? 야, 원일 때는 원일 때 a제곱 b제곱이 사실은 r제곱이잖아. 이게 r제곱 r제곱 곱하면 r제곱 맞아요? 따라서 이게 r제곱 r제곱이어서 잘 들어. r을 묶어낸 게 요놈이잖아. 그러니까 타원일 때는요. 여기가 r제곱 r제곱이 아니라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것뿐이야. 이해 갔죠? 아니, 이거 넣으면 원래 r제곱 r제곱이었잖아. 원일 때 r제곱 r제곱, 타원일 때는 a제곱 b제곱 형태 보여? 근데 원일 때는 r제곱 r제곱을 묶어낸 것뿐이고 얘는 a제곱 b제곱 이대로 남아있는 것뿐이고 알겠냐? 원과 타원은 친구예요. 친구라기보다도 이렇게 포함되는 거지. 그치? 그래요? 이거의 특별한 경우가 이 경우죠. 이거의 특별한 경우가 이 경우야. 어떤 경우야? a제곱 b제곱이 r제곱으로 같을 때가 이 경우라고. 그게 원이야. 알겠죠? a제곱 b제곱이 요놈이 요놈이 r제곱으로 같을 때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r제곱 곱해봐. 그게 반지름이 r인 원이라고. 알겠냐? 됐어. 그래서 두 개가 사실상요. 이거 익혔으면 이거 당연히 되는 거고 이걸 힌트로 해서 이걸 얻을 수도 있겠고. 알겠냐? 응? 응? a제곱 b제곱이 r제곱 하면은요. 이거잖아. 끄집어내면은 두 개 익히라고. 기본형이 주어져 있습니다. 기울기가 m이에요. 자, 기울기 알고 반지름 알면 뾰로롱 바로 접선 날아가는 거고 맨날 판별식 d equal 영, 뭐 미분 이런 거 하지 말고 봐요. 얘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m입니다. 다음에요. 타원의 방정식 알고 있어요. a제곱 b제곱 알고 있으면 뾰로롱 바로 날아가는 거지. 그치? 삼 번 쌍곡선입니다. 쌍곡선일 때는요. 봐요. y equal 기울기 m인 게 주어져서 mx 한 다음에 뿔마 얘랑 얘랑은 이렇게 반대. 여기 있던 부호만 반대. 이게 바로 뭡니까? 쌍곡선 기본형일 때 그때 기울기 m인 접선의 방정식이야. 바로 날아가는 거야. 플러스가 마이너스만 바뀌기만 하면 돼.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있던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쌍곡선은요. 이렇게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 접선이 두 개가 나타나기도 하지만 언제 그런 거야? 저기 있던 안에 있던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놈이 영보다 클 때, 얘가 영보다 클 때만 두 개가 나타난다고. 알겠어요? 얘가 영보다 작으면요. 그때는 접선 없는 거다. 그치? 이게 또 무슨 말이냐면 얘가 영일 때 한번 생각해 볼까? 아, 이때 써놓고 요것도 좀 더 심화 이해. 얘가 영일 때가 언제냐면 이때요. 이놈이 영일 때는 말이다. 넘기고 정리해주면 m제곱이요. 뿔마 a분의 b m제곱이 뿔마 a제곱분의 b제곱이죠? 따라서요. 제곱제곱 루트 씌워주면 어떻게 이렇게 나타나? 즉 이게 뭐야? 뿔마 a분의 b가 쌍곡선일 때 원래 이거잖아. 맞지 맞지? 기본형이. 그러니까 뿔마 a분의 b가 뭡니까? 아, 이 쌍곡선의 뭐야? 뭐야? 점근선의 기울기. 점근선의 기울기랑 같아지면요, 접선, 접할 수가 없잖아, 젠장. 다시 한번 쌍곡선은 특이합니다. 점근선이 있다. 이게 뿔마 a분의 b짜리 기울기 뿔마 a분의 b짜리 점근선이 있어서 이때 기울기가 만약에 접선의 기울기 m이 m이 뿔마 a분의 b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무리 긁어봤자 접선은 나타나지 않는다고. 얘랑 평행하게 아무리 긁어봤자 접선은 나타나지 않는다고. 그리고 그 기울기 값보다 어떻게 더 예? 사이값 작아져요. 작아지면 얘가 더 커야 되거든. 커야지만 기울기가 나타나는 거, 아, 커야지만 접선이 나타나는 거고, 요런 기본형 모델일 때 이거 일일 때 일일 때 아니었냐? 일일 때는요. 아니 더 작아지면요. 기울기가 더 작아졌다는 얘기는 절대값 작았다는 얘기는 이런 상태가 되면은요. 접선이 나타날 수가 없다고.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쪽 부분. 얘는 항상 영보다는 더 크죠. 그러니까 접선 두 개 있는 거고, 얘도 늘 영보다는 크니까 어떻게 돼? 접선 두 개가 있는 거고. 이해 갔어? 이렇게 기본형일 때 예? 기울기가 주어져 있습니다. 바로 접선 구할 수 있으면 좋겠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 봐. 정리 다시. 접점이 주어질 때와 기울기가 주어질 때는요. 얘는요. 음함수의 미분법 판별식 이퀄 영 일반적으로 한번 풀어봤더니 공식들이 스르륵 스르륵 나오더라. 스르륵 스르륵 나오더라. 얘는 일반적으로 블라 블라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해가지고서요. 바로 이 차 곡선의 접선 구할 수 있으면 되겠고, 얘는요. 기본형일 때, 기본형일 때 기울기를 알고 있으면은요. 뿅뿅뿅 바로 대입해서 접선 구하면 좋겠다. 물론 그 원리는 뭐다? 기본적인 원리는 판별식 이퀄 영. 이게 일반적 풀이야. 미지수 하나를 뭐로 해결한다? 이걸로 해결한다가 일반적인 거고, 이걸 좀 연구해봤더니 그런 공식까지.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은요. 사실상 공식만 알고 있으면요. 매우 간단하게 이 차 곡선일 때는 매우 간단하게 접선이 바로 나와야 돼. 연습! 연습! 연습. 아, 치워라. 아, 사 피엑스요. 자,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면 요 접선의 방정식은요. 와이 원, 와이는 사 피, x 대신 얼마? 이분의 x 더하기 엑스 원. 예, 바로 이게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알겠죠? 바로 가는 거야. 또 뭐야? 뭐 원할 거 원, x제곱 플러스 얼마, y제곱은 r제곱. 원일 때는요. 이런 접점이 주어져 있으면요. 이게 접점이야. 어떻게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이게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알겠죠? 타원일 때도 마찬가지죠? 타원일 때 마찬가지로 이런 상태의 타원이 있다. 이 접점이 주어져 있으면요. 바로 가는 거죠. a제곱분 얼마다? 엑스 원 x, b제곱분 얼마야? 와이 원 와이는 일. 이게 바로 타원의 이 타원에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알겠죠? 쌍곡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로 할까요? 기본형? 야, a제곱 얼마야? 엑스 원 x, b제곱 얼마야? 와이 원 y. 이게 바로 뭡니까? 예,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렇죠? 바로 가는 거야. 바로 가야 돼. 다음에요. 기본형일 때요. 얘는요. 공식 있긴 한데 외울 필요 없다고 얘기했고, 뭐예요? 이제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m일 때, 기울기가 m일 때는요. 지워버리고. 연습 여기 숫자로 돼 있겠죠. 근데 바로 가는 거다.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기울기가 m인 그러한 접선은요. y equal 기울기는 m이야. 엠엑스까지 쓰시고요. 원이잖아. 플러스 얼마입니까? r제곱분의 루트 얼마다? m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r제곱 이거 상수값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m제곱 넣어줘서 처리하면 끝이다. 익혀. 바로바로 가는 거야. y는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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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원의 기본형, 그 다음에요. 기울기 m이 주어져 있으면요. 우리가 찾는 접선 방정식 엠엑스 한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a제곱 m제곱, 아, 얘 r 빼졌다. Sorry. r이죠. r 곱하기 m제곱 플러스 일. Sorry sorry. 얘는요. a제곱 m제곱 얼마야? 플러스 얼마 b제곱 이렇게 가는 거 알겠어요? 바로 가는 거다. 얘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m이면 y equal mx 한 다음에요. 뿔마 루트에 루트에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어야겠다. 이건 기본형일 때 그런 거고, 접점이 주어질 때는요. 일반적으로 바로 구할 수 있어야 되겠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저 d equal 영 이용해서요. 푸는 일반적인 것, 일반적인 풀이법도 알아두시되 여기까지는 공식을 활용해 가지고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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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날아가면 좋겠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